안녕하세요. 한마음입찰입니다. 회원사님의 낙찰 성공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업체는 경쟁률 사백이십 대 일 공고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십이월이 시작되면서 전체적으로 발주량이 매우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활용하던 분석 방법을 적용한다면 흐름을 놓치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고 발주량 증가에 따른 예가 흐름 변화를 인지하고 다양한 시뮬레이션과 경험을 통해 대응해야 좋은 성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의 경우 공고 발주량이 늘어나면서 예가의 변동폭이 순간적으로 매우 커졌고 들쑥날쑥한 형태의 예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럴 경우 예가의 흐름을 따라가기보다는 변동폭을 이해하고 구간을 설정하여 일정 기간 공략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분석하는 방법은 매우 많지만 어떤 것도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가 흐름과 그 상황에 알맞은 분석 방법을 잘 적용한다면 좋은 성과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 지역 면허에 맞는 분석 방법을 정확히 적용한다면 낙찰 확률은 높아집니다. 영업팀 없이 소수 고객 집중관리를 하는 저희 한마음입찰과 함께하면 꾸준한 낙찰은 현실이 됩니다. 감사합니다.